우리말씀연구소 말씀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3년 4월의 두 번째 주일이자 또 부활주일인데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 성경의 말씀은 시편 3편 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 성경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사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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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오늘은 교회력에 따라 부활주일로 지킵니다. 지난 2월 22일 제의 수요일부터 시작된 2023년 사순절은 고난주간을 정점으로 끝이 나고 이제 우리는 부활의 기쁨 가운데 서 있습니다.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십자가 고난만 있다면 어느 누가 그 무게를 견뎌낼 수 있을까요? 부활의 소망이 있기에 그 극심한 십자가 고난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부활의 기쁨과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은 오해를 받은 인물 중에 하나가 오늘 신약의 본문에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녀는 몸을 파는 창녀라고 인식되어져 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교황인 그레고리우스 1세의 설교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591년 누가복음 7장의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해 설교하면서 죄 많은 여자로 나오는 그녀가 바로 회개한 창녀인 막달라 마리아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때로부터 막달라 마리아는 많은 이들에게 창녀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로 기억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많은 목회자들도 그녀를 회개한 창녀로 설교하기도 했습니다. 찬송가 211장 1절 가사도 이런 오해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성경 그 어디에도 향유를 부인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라는 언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과 없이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한 여인의 명예를 짓밟으면서 자신의 헌신을 다짐하기 위해 이런 찬송을 한다는 것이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막달라 마리아를 어떻게 그려내고 있을까요? 먼저 그녀는 한때 귀신이 들려 몹시 비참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보면 막달라 마리아를 가리켜 예수님께서 전에 일곱 귀신이 들려 쫓아내어 주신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8장 2절을 보십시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곁에서 예수님을 지지하고 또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었던 여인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일곱 귀신이 나간 자인 막달라 지역 출신의 마리아가 있었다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일곱 귀신이 들렸다는 표현을 말 그대로 귀신 일곱이 이 여인 속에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기도 하고 성경에서 7이라는 숫자가 가지는 의미대로 그녀가 귀신에게 당할 수 있는 최악의 고통을 받았다고 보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이든 막달라 마리아가 매우 극심한 고통 속에 있었음은 확실합니다. 그런 그녀에게 어느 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고 그녀를 괴롭히던 귀신들을 쫓아내 주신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있어서 그 은혜가 얼마나 컸을까요? 그녀는 자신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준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녀의 믿음과 사랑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는 예수님께서 붙잡히신 이후에 나타난 그녀의 행동을 통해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을 때에도 그녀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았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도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또 다른 여인 몇 명과 함께 그 곁을 지켰습니다. 마가복음 15장 40절을 보십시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그녀는 또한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하기도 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절과 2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이렇듯 막달라 마리아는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예수님을 따르며 곁에서 도왔던 여인들의 이름이 나올 때 가장 먼저 나오는 이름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예수님을 따르는 여인들 사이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었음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하게 하셨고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영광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그녀의 감격을 여러분 한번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고 또 영원히 그분과 함께 할 수 있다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녀는 자신이 경험한 부활의 기쁨과 감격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쉬지 않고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이란 어떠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일곱 귀신 들린 고통 속에서 해방시켜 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곁에서 섬기고 끝까지 따랐던 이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부활의 첫 증인이 되어 그 기쁨을 전하기 위해 달려갔던 그녀의 모습이 오늘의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키시고 부활의 소망으로 살게 하셨으니 마땅히 그리해야 하지 않을까요?
은혜를 입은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처럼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대적하겠지만 부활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쫓기면서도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늘 함께 하시고 그를 지키시고 돌봐주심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목숨이 경각에 달린 상황에서도 평안히 잠을 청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평안 가운데 인도하시고 모든 대적으로부터 지키시며 우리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으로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부활하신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여 주신 주님, 그리하여 우리 모두에게 부활의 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신 주님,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막달라 마리아처럼 주님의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지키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대적하겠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심을 늘 믿고 힘되시고 능력되신 주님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